만약 여러분이 50대, 60대라면 노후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70대, 80대가 되어서도 나 자신을 관리해야 하는데요. 100세 시대로 평균 수명이 늘어난 만큼 아프지 않고 무병장수하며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 것이 말년이 좋은 사람이지요. 나이 80대 전후가 되면 돈이 아무리 많더라도 이제는 건강에 신경 쓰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자녀에게 크게 의지하지 않고 요양원에 어쩔 수 없이 가지 않으며 행복하게 혼자 잘 살 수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노년의학 전문가의 저서를 통하여 행복한 노후를 만들고 건강한 노년에 지켜야 할 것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공복과 소식입니다. 아프지 않고 장수하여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왜 공복과 소식인지, 그리고 이것이 만성질병과 왜 연관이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나이별로 알맞는 건강식단을 실천하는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하고 행복한 노후 미래를 위해 오늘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평균 수명은 남성 81세, 여성 88세로 이전에 비해 매우 길어졌고 요즘에는 100세 인생이라는 말도 일상적으로 쓰인다. 하지만 돌봄을 받거나 병상에 눕지 않고 스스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기간을 뜻하는 건강 수명은 남성이 72세, 여성은 75세로 평균 수명보다 훨씬 짧다. 70세부터 새로운 것을 시작해도 간병을 받지 않고 할 수 있는 기간은 고작해야 3년에서 5년이 될 수 있다는 말이다. 따라서 정년 퇴직하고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65세부터는 이 책에서 소개하는 공복 건강법을 시작하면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 더 오래 실천할 수 있고 건강 수명과 평균 수명을 모두 연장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학창 시절에는 공부와 동아리 활동, 대학 입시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사회에 나가서도 일과 주택 대출 상황, 육아, 교육, 인간관계 등으로 몸과 마음에 큰 부담을 느끼며 살아간다. 거기서 해방되는 나이가 65세다. 65세부터 의무감이나 강요가 아닌 자유롭고 여유로운 삶을 누리길 바란다. 1974년 핀란드 헬싱키에 거주하는 40에서 55세 기업 관리직 남성 약 120명을 대상으로 추적 조사를 했다. 고혈압이나 고콜레스테롤 등 심혈관계 위험 요인이 있긴 하지만 그 시점에서는 아프지 않은 사람들이었다. 그중 약 60명은 5년간 정기적인 건강검진, 영양상태 점검, 운동권장, 담배술 설탕 섭취 제한 등의 지도를 받았고 필요에 따라 고지혈증 고혈압 약도 처방받았다. 그 후 1989년까지 정기검사를 권장했다. 약 60명에게는 목적을 알려주지 않고 정기적으로 건강조사표의 건강상태와 생활습관만 기재하게 했다. 그들에게는 약 처방도 하지 않았다. 1989년 두 그룹을 조사했더니 개입 그룹이 개입하지 않은 그룹보다 고혈압 심장질환 사망률을 비롯해 암 사망률 및 자살수 포함한 전체 사망률이 더 높았다. 예상과는 전혀 다른 결과였다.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핀란드 증후군이라는 용어가 생겼다. 이것은 식생활과 생활에 대한 세세한 간섭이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 반대로 본능에 따라 자유롭게 생활하는 것이 면역력을 높이고 질병을 예방한다는 점을 시사한다. 하루 세끼를 먹지 않으면 건강에 해롭다. 아침은 꼭 먹어야 한다는 의학적 지침을 지키기 위해 밥맛이 없고 먹고 싶지 않은데도 억지로 아침을 먹는 사람도 있다. 그 결과 일본에는 고지혈증, 고혈당, 과체중 등 높을 고나 넘칠 과가 붙는 과식이 만연하다. 인류 300만 년의 역사는 어떤 면에서 공복의 역사다. 인간은 가뭄, 홍수, 산불, 화산 폭발, 지진 등으로 식량을 충분히 얻지 못해 굶주려야 했다. 그 증거로 우리 몸에는 공복으로 혈당이 떨어지면 손발의 떨림, 두근거림, 초조함, 실신 등의 저혈당 증상을 막아주는 아드레날린, 글루카곤, 티록신, 성장 호르몬 등 10종 이상의 혈당을 올리는 호르몬이 존재한다. 반대로 과식해서 생기는 고혈당증을 예방하는 호르몬은 인슐린 하나뿐이다. 이러한 호르몬의 균형으로 미루어 볼 때 인간이 오랜 시간 공복의 시대를 살아왔음을 알 수 있다. 즉, 인간의 몸은 공복일 때 건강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현대 문명인들이 고지혈증, 지방간, 당뇨병, 통풍, 고혈압, 심근경색, 뇌경색, 암과 같은 생활습관병이 시달리는 것은 과식했을 때 우리 몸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이라고 해도 무방하다. 그래서 자기만의 건강법, 즉 질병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방법은 본능에 귀를 기울이고 따라야 한다.
의사인 나는 아침에는 사과 주스 2잔, 점심에는 생강홍차 한 잔에서 2잔, 저녁에는 해산물을 안주로 맥주와 일본 소주를 마시고 밥, 된장국, 나토, 두부, 새우나 오징어 튀김 등을 먹는다. 고형식을 하루에 한 번만 먹는 셈이다. 저녁 식사 전에 조깅이나 근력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배가 고픈 나머지 저녁밥을 많이 먹는 경우가 꽤 있다. 그러면 만족감과 포만감은 들지만 나른함과 졸림이 함께 찾아온다. 과식에 효과가 있는 약은 없다는 말뜻을 몸소 깨닫는 순간이다. 배의 80%만 먹으면 병에 걸리지 않고 배의 120%를 먹으면 의사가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다는 격언이 있다. 또 이집트 피라미드의 비문에는 다음과 같은 문장이 새겨져 있다고 한다. 인간은 먹는 것에 7로 살아간다. 나머지 3은 의사가 먹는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먹어서 병이 나기 때문에 의사가 먹고 살 수 있다고 비꼰 명문이다. 65세부터 공복 건강법을 시도해보고 본능이 편안하고 좋은 상태라고 느낀다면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어떨까? 그렇다면 공복 시간은 왜 중요할까? 대사증후군은 영어로 metabolic syndrome이라고 하며 내장지방 증후군으로 불리기도 한다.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40에서 74세 남성 2명 중 1명, 여성 6명 중 1명이 대사증후군이나 예비대사증후군에 해당한다. 이들은 앞으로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비롯한 각종 생활습관병이 발병할 소지가 커서 의료비 급등의 주요 요인이 될 것이라며 국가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선 상태다. 대사증후군은 생각할 필요도 없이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과식병이라 할 수 있다. 과거 피타고라스와 석가모니도 과식의 위험성을 설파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과식을 경계하며 살아간 위인이 많이 있다. 여기서 몇 명을 소개해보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유명한 고대 그리스 수학자이자 철학자인 피타고라스이다. 그는 과식 해로운 것은 없다. 인간의 병은 적당하지 않은 음식과 과식에 온다. 해로운 음식을 피하고 되도록 적게 먹어라. 그러면 내 몸도 튼튼해지고 정신이 맑아지며 질병의 신도 너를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 자신 빵, 채소, 꿀 정도의 가벼운 식사를 먹었다. 육식도 하지 않아 당시 매우 장수한 편인 80세까지 살았다고 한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도 대단한 소식가였다. 공자왈로 시작하는 논어로 유명한 공자도 비루한 옷과 음식을 부끄러워하지 말라. 입에 맞는다고 많이 먹지 말라고 했다. 예수 그리스도도 몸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말을 남겼다. 석가모니도 모든 질병은 숙식을 근본으로 한다고 했다. 여기서 숙식은 과식을 뜻한다. 실제로 소식으로 발명을 계속한 에디슨의 사례도 있다. 1000가지가 넘는 발명을 한 미국의 토머스 에디슨이다. 그는 빵, 채소, 과일, 가끔 생선을 먹는 정도로 소박하고 적은 양의 식사를 했다고 한다. 어떤 사람이 에디슨에게 어떻게 그렇게 멋진 발명품을 만들어낼 수 있나요? 머리가 참 좋으신가 봐요 라고 물었다고 한다. 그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 머리는 누구나 똑같아요. 생각하면 발명할 수 있는 거죠. 그러자 다시 이런 질문이 던져졌다. 바쁘실 텐데 어떻게 생각할 시간을 내시나요? 그는 사람은 8시간 동안 잠을 잡니다. 잠을 자지 않으면 생각할 시간이 많아요 라고 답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잠을 안 잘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는 사람은 먹으니까 졸리는 거예요 라는 대답이 돌아왔다고 한다. 누구나 음식을 먹었더니 졸렸던 적이 있을 것이다. 이것은 음식물을 소화하기 위해 혈액이 위장에 모여 뇌에 있는 혈액이 적어지기 때문이다. 과식하면 몸이 나른해지는 것도 같은 이유로 뇌와 손발 근육에 대한 혈류가 나빠져서 일어나는 증상이다. 과식하면 당연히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당 등의 영양소가 혈액에 증가한다. 그뿐 아니라 요산, 젖산, 부산 등 노폐물도 함께 증가한다. 그런 과도한 영양소와 노폐물을 연속 처리하여 배설하면 간장과 신장 등의 해독 기능을 하는 기관이 혹사당하고 지칠 수밖에 없다. 수면은 해독 기관을 비롯한 여러 기관의 피로를 푸는 수단이다. 그래서 과식을 하면 잠이 오는 것이다. 소식이 운명까지 좌우한다고 주장한 사람도 있었다. 에도 시대의 관상가 미즈노 남보쿠는 적게 먹는 것이야말로 건강하게 장수할 뿐 아니라 부유해지고 입신양명하는 길이라고 말했다. 그는 21세 무렵 관상학의 뜻을 두고 죽은 사람을 화장하고 묘지를 지키며 죽은 사람의 관상을 관찰했고 몸의 관상을 연구하기 위해 목욕탕에서 허드렛일을 하기도 했다. 사람은 음식을 근본으로 삼는다. 따라서 사람에게 이로운 약은 음식이다. 사람의 상을 볼 때 먼저 음식의 양을 들으면 그 사람 인생의 길흉을 알 수 있는 것에 틀림이 없다.
한 해 앞에 큰 어려움이 있음을 간파할 수 있더라도 그때보다 음식을 엄중히 삼가하는 자는 반드시 이를 면하고 오히려 그 예상하지 못한 길한 일을 겪는 사람이 많이 있다. 생활이 빈궁한 상이 있다 하나 더욱 음식을 삼가고 바르게 먹는 사람은 그에 합당한 복이 찾아와 이름이 널리 알려져 쓰이는 사람이 많이 있다. 그러므로 용모, 귀티, 수명, 빈곤함, 쾌락 모두 음식을 먹는데 달려있다. 미즈노 역시 소식을 했다. 그렇게 했더니 여러 가지 행운이 찾아왔다. 관상가로서 멋진 거처를 마련했고 황실의 눈에 들어 고위 관료로 임명되었다고 한다. 평균 수명이 50년이었던 그 시대에 78세까지 살 수 있었던 것도 소식 덕분이었을 것이다. 소식이 수명을 연장한다. 1935년 미국 코넬 대학의 박사는 적은 영양이 동물의 수명을 연장하고 종양 발생을 억제한다고 발표했다. 그 후 1940년대부터 서양의 영양학계와 의학 분야에서는 30에서 40% 열량 섭취를 제한한 동물의 수명이 원하는 만큼 먹는 동물보다 월등히 길며 암과 같은 고령 관련 질병의 발병과 생체 기능 저하가 느리게 진행된다는 연구 결과가 이어서 나왔다. 미국 볼티모어에 있는 국립노화연구소는 회충의 원숭이에 이르기까지 30만 마리가 넘는 동물 실험을 통해 섭취 열량을 억제하면 장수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 구체적으로 섭취 열량을 60% 줄이면 수명이 50% 증가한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국립노화연구소의 파크스 박사는 세 그룹으로 나누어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다. A그룹 원하는 만큼 먹인다. B그룹 섭취 열량을 60% 줄인다. C그룹 하루는 원하는 만큼 먹이고 다음 날은 굶긴다. 실험 결과 B그룹은 A그룹보다 수명이 50% 늘었다. 하지만 가장 건강하게 오래 산 그룹은 C그룹이었다. C그룹의 쥐는 노화로 뇌 손상도 적었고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에 걸리지도 않았다. 박사는 단식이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산화와 손상을 억제한다고 결론지었다. 또한 이 연구소의 로널드 잉그램 박사는 나이든 쥐의 뇌 속 도파민 수용체 양을 측정한 다음 섭취 열량을 40% 줄였다. 그러자 나이가 들면서 점점 감소해야 하는 도파민 수용체의 양이 반대로 증가했고 학습 기억력도 높아졌다. 그뿐 아니라 소식한 쥐는 일반적인 쥐보다 수명이 40% 연장되었다는 결과가 나왔다.
2016년 10월 3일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도쿄공업대 명예교수 오스미 요시노리 박사는 영양 결핍으로 기아 상태에 빠진 세포가 생존하기 위하여 자신을 먹는 자가포식 작용을 밝힌 공로를 인정받았다. 자가포식 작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 1세포의 영양 재사용, 2세포의 불필요한 물질을 분해하여 청소하는 정화작용, 3세포 안에 들어온 바이러스 등 병원체와 유해 물질을 분해해 세포를 보호하는 방어작용. 평소에는 잠자고 있다가 세포가 영양 부족으로 기아 상태에 빠질 때 자가포식 스위치가 켜진다. 따라서 기아 상태나 배가 고플 때는 인체를 구성하는 60조 개의 세포 하나하나에서 유해 물질과 병원체가 분해되고 오래된 단백질은 새로운 단백질 재생되어 세포가 다시 태어나고 있다고 봐도 좋을 것이다. 다시 말해 60조 개의 세포로 구성된 우리 몸도 젊어진다는 뜻이다. 일본 한 클리닉의 원장은 실제 나이보다 수십 년 젊어 보인다고 하여 안티에이징으로 유명한데 그 또한 일일 일식을 실천하고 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다. 공복 상태일 때는 회춘 호르몬으로 불리는 성장 호르몬이 뇌에서 많이 분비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장수 호르몬이 나와 회춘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혈관을 젊어지게 합니다. 이처럼 일일 일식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몸 상태가 좋고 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했다. 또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은 석간지 일간신문에 따르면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아침과 점심을 거르고 저녁 식사도 연어와 밥 브로콜리 정도의 가벼운 식사를 즐겼다고 한다. 그렇다면 60세에서 80세 사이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이 먹을까? 60에서 80세의 사람들은 의외로 음식을 많이 먹는다. 하지만 기초대사량과 활동은 20에서 40세에 비해 감소함으로 과식하고 있다고 봐야 한다. 그런 이유로 50세, 60세 이상 고지혈증 환자의 진료일이 증가하는 것이다. 음식물의 형태로 체내에 들어온 에너지는 기초대사 활동으로 소비된다. 기초대사는 휴식기 대사라고 하는데 호흡과 혈액순환 등 살아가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에너지를 말한다. 즉, 눈을 뜨고 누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필요한 에너지다. 성별과 나이에 따라 다르지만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량이 높아진다. 근육량이 많은 남성은 여성보다 기초대사가 높은 경향을 보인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감소한다.
여성이 남성보다 쉽게 살이 찌고 남녀 모두 나이가 들면 예전과 똑같이 먹고 똑같이 운동해도 살이 찌는 것은 이 때문이다. 활동 대사는 일상생활에서 일이나 운동 등의 활동에 사용되는 에너지를 말한다. 식사 유발성 열대사는 식이 유발성 체열 생산이라고 한다. 음식물이 입으로 들어가 씹기 시작하면 혀의 미각세포와 코의 후각세포가 자극을 받아 교감신경이 흥분되고 부신수질에서 아드레날린을 분비하여 심박수가 증가함으로써 대사가 활발해지고 체온이 올라간다. 이것이 여러분이 무언가를 먹고 나서 몇 분 뒤에 몸이 따뜻해지는 이유이며 여러분이 먹은 것이 즉시 에너지로 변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면 나이별 적절한 식단이 있을까? 후타키 겐조는 1873년 일본 아키타카 현에서 의사의 아들로 태어났다. 초등학교를 3년이나 늦게 들어갈 정도로 병약해서 20세까지 각종 질병에 시달렸지만 현미와 채식을 실천해 건강해졌다. 그는 현미식을 전국에 보급했으며 연령에 따른 식사법에 대해서도 독특한 이론을 가지고 있었다. 40세에서 60세 초기 노화시대, 체력적으로 16세 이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16세 이전에 아이와 같은 식단으로 돌아가야 한다. 동물성 식품은 작은 생선이나 조개류 등을 먹으면 된다. 60에서 80세 중기 노화시대, 체력도 떨어지고 동시에 위장 소화력도 떨어지므로 쌀과 채소, 고구마류 등 식물성 식단으로 돌아가야 한다. 80에서 100세, 치아가 대부분 빠지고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돌 전후의 유아들을 위한 식사가 좋다. 현미죽, 된장국, 채소, 수프 등 물류가 적당하다. 이처럼 생리적인 상태에서의 식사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100세 넘어서까지 건강하게 살 것이다. 100세가 되어도 흔히 말하는 노망이 들지도 않는다. 두뇌 회전에서 신체 기능에 이르기까지 건전하게 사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후타키 박사는 60세 이후부터 현미 된장국, 채소조림 등을 먹으며 채식을 했다. 80세가 넘어도 하루에 10km 이상을 걸었고 두뇌가 명석하고 눈과 귀에 불편한 곳이 없이 활기찼다고 한다. 또 매일 한두 잔의 정종을 즐겨 마셨다. 일일 일식의 놀라운 사례. 실제로 어느 한 사람이 내가 운영하는 단식시설에 찾아왔다. 선생님의 책을 읽고 작년부터 아침에는 당근 사과 주스 두세 잔, 점심에는 생강홍차 한두 잔, 저녁에만 일반식으로 일일 일식을 했더니 88kg 몸무게가 70kg로 줄었고 600ml나 됐던 중성지방이 100ml 미만으로 감소해 몸과 마음이 정말 가뿐하고 편안해졌습니다. 내 뜻이 이루어진 듯해 가슴이 벅차던 참에 육상 전문 월간지에서 취재 요청이 들어왔다. 신문 기자는 내 책 초인류는 낭비하지 않는다를 읽은 뒤 일일 일식을 실천하고 있었다. 그는 50세의 풀마라톤에 출전해 2시간 44분 16초라는 자신의 최고 기록을 세웠다. 그리고 2022년에는 160km에 달하는 울트라 마라톤을 완주했다. 이 글에서 설명한 것처럼 소식의 효능을 강조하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다. 그리고 물론 이처럼 일일 일식만 먹고 건강하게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동안 일일 3식을 먹던 사람이 갑자기 일일 일식만 먹는 것은 위험한 면도 있으므로 무조건 권하지는 않는다. 먼저 일일 2식부터 시도해보고 몸 상태가 좋아져서 자신감이 생기면 그때 일일 2식에서 일일 1식으로 단계적으로 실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암은 치료보다 예방이 더 중요하다. 암에 걸린 환자를 진료할 때 나는 이렇게 조언한다. 암을 비롯한 모든 질병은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니 치료와 병행하면서 건강 수준을 높이는 데 힘쓰세요. 식생활의 서구화로 암의 유형도 서구화되고 있으니 되도록 우리식 식단을 섭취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과식이 암을 유발하고 소식은 암을 억제할 수 있으니 적은 양을 꼭꼭 씹어서 섭취하세요. 그리고 걷기를 비롯한 근육 운동을 열심히 하세요. 근육에서 마이오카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돼 암세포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서는 언급한 당근, 마늘, 생강콩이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음을 알 수가 있다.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물질이 함유되어 있다. 당근 2개, 사과 1개에 양배추 50에서 100g 넣은 주스를 즐겨 마시는 것이 좋다. 또한 암세포는 열에 취약하다. 일설에 따르면 암세포는 체온 35도 정도에서 가장 많이 증식하여 39.6도 이상이 되면 죽는다고 한다. 평소 목욕이나 사우나를 하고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 체온을 1도 정도 올리는 것도 중요하다. 사망원인 1위를 이어가고 있는 암원인 중 하나로 지난 60년간 약 1도씩 떨어진 저체온을 꼽을 수가 있다. 1957년 겨드랑이 밑 평균 체온은 36.9도였지만 오늘날 평균 체온은 36.2도로 약 1도가 떨어진 것을 알 수가 있다.
이에 관해서 다음과 같은 이유를 생각할 수가 있다. 1. 걷기와 가사노동이 줄어들자 인체에서 가장 큰 열기관인 근육을 움직일 기회도 줄어들었다. 이 난방시설이 충분하지 않던 시절 몸을 따뜻하게 하는 소금을 많이 섭취해 추운 겨울을 견디던 지역 사람들은 고혈압과 뇌출혈을 많이 겪었고 전국적으로 저염 운동이 일어났다. 1960년 이후 고기, 달걀, 우유, 버터로 대표되는 서구식 즉 고지방 식단이 증가하고 이와 동시에 뇌혈전 심근경색과 같은 혈전증이 증가했기 때문에 혈액을 맑게 하기 위해라는 명분으로 되도록 수분을 많이 섭취하라는 의학적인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다. 비를 많이 맞으면 몸이 차가워지고 냉각수라는 단어가 있듯 불필요한 수분을 섭취하면 몸이 차가워진다. 소중한 산소도 지나치게 들이마시면 경련과 실신을 일으킬 수가 있다. 따라서 숨을 내쉬고 그러고 나서는 들이마시는 것이 건강의 원칙이다. 수분도 목욕, 사우나, 운동 등으로 땀을 낸 후 섭취하는 것이 건강하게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다. 공복의 효능은 자가 포식과 함께 앞에서 설명했다. 암, 뇌경색, 심근경색 그리고 복통을 비롯해 어떤 통증이 있을 때, 외상, 정신적인 고통 등 심신이 좋지 않을 때는 대부분 식욕 부진과 발열 증상이 나타난다. 개나 고양이와 같은 동물들도 몸이 아프면 며칠 동안 가만히 먹지도 않고 스스로 건강을 회복한다. 즉 신이 우리 인간을 포함한 동물들에게 주시는 자연 치유력은 먹지 않는 것, 즉 단식과 발열이란 이야기다. 따라서 병의 원인은 단식과 발열의 반대인 과식과 냉증이다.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셀리에 박사는 말년에 암을 앓았지만 서양 의학 치료법을 거부했고 자신의 인생은 스트레스가 많은 삶을 살았으니 스트레스를 제거해 암을 극복하고 싶다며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다. 마지막으로 서양인에게는 희박하지만 동양인에게는 특유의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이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없애는데 가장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얻고 매일 이웃과 자연, 자신이 처한 환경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하면서 마침내 암을 이겨냈다고 한다. 이처럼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고 자율신경 중 이완과 휴식신경으로 알려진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백혈구의 기능을 강화해 질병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다.
영국의 생화학자 데이비드 해밀턴 박사가 2017년 출간한 친절의 5가지 부작용에는 다음과 같은 작용이 있다고 이야기했다. 1. 친절은 행복을 가져온다. 2. 친절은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해준다. 3. 친절에는 효과가 있다. 4. 친절은 인간관계를 개선한다. 5. 친절은 점점 퍼져나간다. 좀 더 의학적으로 설명하자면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함으로써 뇌하수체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고 그로 인해 앞에서 서술한 부작용이 나타난다고 이야기한다. 세계적 식물학자였던 마키노 도모로 박사는 94세로 천수를 다했는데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물으면 항상 마음을 젊게 가지라고 했다고 한다. 국어 사전의 편집자인 시무라 이즈루 역시 어렸을 때 몸이 약했지만 90세까지 장수했다. 그분의 마음 건강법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였다. 이처럼 마음이 육체를 움직이므로 나이가 들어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이상으로 인생의 지혜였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여러분의 노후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